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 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러라. 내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함께요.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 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아멘. 네, 우리가 지난번에 2주 전에 베레아 사람들의 이렇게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들었을 때 세 가지 특징을 함께 나눴습니다. 첫 번째가 그때 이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너그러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이 너그러웠다가 마음이 넓고 속이 깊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말씀을 들을 때에 마음 문을 활짝 열어서 열린 마음으로 어떤 편견에 그런 사로잡힌 게 아니라 편견을 다 없는 버리고 열린 마음, 편견이 없는 마음으로 듣는 모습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았다. 그냥 가만히 앉아서 멍하면서 받는 게 아니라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았다. 이게 무슨 말씀이었죠? 그때 열심을 다해서 받았다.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다른 생각하지 않고 말씀에만 온전히 집중하면서 귀를 기울이면서 열심을 다해서 받았다. 자발적으로 받았다. 누가 시켜서 억지로가 아니라 내가 그 말씀 듣는 그 시간이 너무나 귀하고 그 말씀이 나에게 있어서 너무나 중요하고 귀하기 때문에, 생명이기 때문에 자발적으로 열심을 다해서, 마지막으로 말씀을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각자 삶의 자리에 가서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생각하고 또 모르는 것이 있으면 연구도 하고 공부도 하면서 행동으로 옮겼다. 듣고 끝난 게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 행동으로 살아내므로 말씀을 온전히 실천하고 적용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이 세 가지를 함께 봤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이후에 또 이어지는 내용이 나오게 되는데, 이제 바울이 거기 베레아의 지역에서도 이 또 유대인들이 막 시기해서 잡으려고 막 이렇게 쫓아오니까 홀로 급하게 15절에 보니까 홀로 실라와 디모데를 먼저 따로 놓고 먼저 이렇게 오늘 아덴이라는 도시로 배를 타고 이동을 하게 됩니다. 특별히 이 베레아에서 아덴까지는 배를 타고 320km나 떨어진 이 거리가 있는데, 오늘 이제 아덴에 도착해서 일어난 이 또 한 가지의 그런 사건을 오늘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아덴은요, 그 당시에 우리가 요즘 잘 알고 있는 아테네, 그리스의 수도 아테네가 이 아덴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에 아덴은 3대 세계 도시 중에 하나였습니다. 로마를 비롯해서 3대 세계 도시 중에 하나였고, 그 당시에 문화나 철학이나 종교나 예술이나 그런 다양한 분야에 있어서 중심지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 철학자들이 많았습니다. 소크라테스도 있었고요, 플라톤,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특별히 오늘 이제 이 바울이 아덴에 도착했을 때 어떻게 말씀하고 있냐면은 16절에 보니까 격분을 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16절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아멘. 그 당시에는 아덴이 이렇게 문화나 여러 예술이나 종교 철학계에 너무나 발달되어 있고 중심지였는데, 그와 더불어 또 한 가지가 참 많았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은 우상이었습니다. 미신과 우상이 그렇게 많이 이 아덴이라는 도시에 있었습니다. 우상의 개수가 무려 약 3만 개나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그곳에 가서 이 우상 숭배하는 이 아덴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격분했다. 여기서 이 격분했다는 말이 발작을 일으킬 정도로, 막 몸에서 발작을 일으킬 정도로 너무나 격화가 나고 막 가만히 이걸 보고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특별히 그 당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아덴은 철학이 아주 이렇게 많이, 철학자들이 많았고 철학 사상이 많이 뛰어난 그런 곳이었는데, 에피쿠로스 학파와 스토아 학파 사람들이 양대 산맥을 이루는 도시였습니다. 우리 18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8절 말씀 시작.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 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로라. 아멘. 이 바울이 거기에 가서도 이렇게 막 회당에 가서 말씀을 전하다가 어느 날 이제 이 철학자들하고 논쟁을 하게 되었는데 그들이 하는 말이 바로 이런 내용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제 보면은 바울을 결국에 붙잡아갖고 19절에 보니까 그를 붙잡아가지고 아레오바고라는 이 법정으로 끌고 가게 됩니다. 하도 이상한 소리를 하니까, 헛소리를 하니까, 뭐 자기들이 전혀 알지 못하는 이상한 말을 하니까 강제로 그를 붙잡아서 아레오바고라는 법정으로 끌고 가서 말하기를 19절에 보니까 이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 아레오바고라는 이 법정이요, 소크라테스가 여기서도 종교 재판을 받았습니다. 그래갖고 사형을 결국에 당하게 되었는데 그 당시에 이 최고의 법정이었고 높이가 115m나 되는 언덕, 그 바위로 이루어진 언덕에 있었고요. 특별히 여기서는 종교에 관한 재판이 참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말을 잘못했다가는 소크라테스처럼 처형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도 오늘 지금 여기 아레오바고 법정에 가갖고 이제 말을 이상하게 하거나 막 잘못된 말을 하면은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위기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자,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바울이 오늘 이 에피쿠로스 학파와 스토아 학파 사람들에게 뭘 전했죠? 복음을 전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유명한 아레오바고의 설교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바울이 세 가지를 언급을 합니다. 특별히 이 세 가지가 그 당시 이 사람들, 철학자들이 중요하게 여기고 생각했던 것들을 다 하나씩 건드리면서 얘기를 하는데, 그런데 오늘 중요한 게 있는데, 오늘 바울이 뭐라고 했냐면은 이 사람들에게 이 우상을 숭배하는 악하고 더러운 사람들아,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누군가에게 어떤 복음을 전하기 전에 바울이 막 화를 내고 그 사람들을 깎아내린 게 아니라 오히려 어떻게 한 거예요? 복음을 전하기 전에 먼저 그들의 마음을 한번 만져주고 인정해주면서 삶의 자리를 건드려주면서 내가 복음을 전할 때 훨씬 더 이 복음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2절, 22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2절 시작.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여기서 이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가 뭐 이상한 나쁜 말이 아니에요. 욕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원어의 의미를 보니까 너희들이 참 종교에 있어서 진지하구나, 정말 열심이구나, 종교에 대한 너희의 그런 모습들이 보기가 참 좋구나. 처음부터 막 그 사람들 앞에서 복음 전하기 전에 화내고 막 이 우상 숭배하는 악한 사람들아 더러운 이렇게 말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 아예 복음 듣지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당신들을 보니까 종교에 참 있어서 진지한 모습들이 많이 있군요. 종교심이 많군요. 이렇게 먼저 그들을 한번 인정해 줍니다. 그 다음에 23절에 보면은요, 23절 시작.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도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아멘. 바로 복음을 얘기한 게 아니라 이들의 삶의 자리에서 일상생활에서 터치해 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돌아다녀 보는데 어떤 단을 봤는데 거기 이름에 알지 못하는 신이라고 적힌 걸 내가 봤다. 너희들 가운데 있었던 그 삶의 자리에서 딱 그거를 터치하면서 여기서 이제 끌어내는 거예요. 처음부터 바로 복음을 전한 게 아니라 귀가 열리게 하고 마음이 열리게 하면서 열리게 해야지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아주 지금 굉장히 전략적으로 철저하게 이거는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하는 말이에요. 알지 못하는 이름이 새긴 신이라는 걸 적힌 단을 봤는데 내가 이제부터 알려주겠다. 그 너희가 알지 못하는 신이 누군지를 내가 이제부터 설명해 줄 테니까 잘 들어봐라. 이러면서 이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특별히 그래서 이 당시에는 철학자들이 세 가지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뭐냐면은 과연 이 세상이 우리 인간이 어디서 왔는가? 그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에피쿠로스 학파와 스토아 학파는 우연히 생겼다. 원자 원사가 발생해서 우연히, 에피쿠로스 학파는 우연히 만들었다고 말씀을 하고 말하고, 스토아 학파는 어떤 신적인 이성에 의해서, 설계에 의해서, 그래서 신적인 이성을 추구하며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게 아니라 뭐라고 말을 하죠? 전능하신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께서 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도 창조하셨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24절 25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연히 우리가 이 땅에 생명을 갖고 태어난 게 아니라, 호흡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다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도 만드시고 이 시간 우리에게 생명을, 호흡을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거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로 창조주 하나님을 얘기했고요. 두 번째로는 이 철학자들이 생각하는 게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그렇다면 우리가 이 땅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근데 에피쿠로스 학파는 그런 어떤 쾌락을 추구하면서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스토아 학파는 아까도 말했지 신적인 이성, 신이 추구하는 그 이성이 참 중요하다. 내 마음을 항상 통제하면서 내 운명을 받아들이면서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데, 바울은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어떻게 말했죠? 우리가 우리 멋대로 우리 맘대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하심 안에서 하나님을 힘입어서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능력으로, 은혜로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26절 말씀, 26절 말씀 시작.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아멘. 여기서 연대를 정하시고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다. 이게 그냥 내 맘대로 사는 게 아니라 다 내 삶의 모든 시간과 내가 거주하는 장소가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신 그 계획과 섭리 안에서 정하신 때와 정하신 장소에서 우리가 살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28절 앞에도 보니까 우리가 그를 어떻게 해요? 힘입어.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한다.
이게 유진 피터슨 목사님의 메시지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힘을 주실 때에 내가 움직일 수 있고 살아날 수 있습니다. 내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주시는 힘을 힘입어 살아갈 때 주님 안에서 내가 살 수 있고 움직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말한 것처럼 다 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정하시고 결정하신 것이다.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의 때와 장소와 내 사랑하는 모든 방법까지도 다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한 것인데 뭐예요? 죽음 이후에 어떻게 되는가? 그런데 에피쿠로스 학파는 죽음이 끝이라는 거예요. 죽음 이후의 세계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쾌락을 즐기면서 살라는 거예요. 즐거워하면서 쾌락을 즐기면서 네 맘대로 살라는 거예요. 어차피 죽으면 다 끝이다. 스토아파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으면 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나를 절제하고 통제하면서 신적인 이성만 추구하면서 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오늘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죽음 이후에 뭐가 있다? 심판이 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이 땅에 오게 되셔서 심판하게 될 그 심판이 있고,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떻게 된다? 예수님처럼 다시 영원한 생명을 말미암아 부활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구원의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30절 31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아멘. 여기서 정하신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마지막 날 하나님의 그 때가 되면은 심판하게 되고, 그때 주님을 믿고 구원받은 자는 다시 한번 부활하게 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복음을 딱 핵심을 정리해서 말했는데, 마지막 절에 보니까 어떻게 했죠? 그래도 다 믿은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믿지 않았지만 그 중에 몇 사람만 믿었다는 거예요. 그 34절에 보니까 이제 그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말이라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예. 이게 은혜인 거죠. 복음을 들었다고 해서 이렇게 바울이 잘 중요한 핵심을 딱 찔러갖고 복음을 세 가지를 얘기했지만 다 믿지 않고 오히려 몇 사람만 믿었다. 그걸 보면서 저는 아, 그렇구나. 우리가 이렇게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이 모습이 너무나 큰 은혜이구나. 당연한 게 아니구나. 우리는 다 예수님 믿어지고 지금 하나님 살아계심이 믿어지고 말씀이 믿어지고 영원한 생명과 천국이 보장되어 있음을 믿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너무나 큰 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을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하심 안에서 내가 살아가야 된다. 내 멋대로 내 능력으로가 아니라 주님이 주신 힘으로 살아가야 된다. 우리는 죽으면 끝이 아니다. 영원한 천국이 있고 나를 위해 죽으시고 살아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나도 함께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된다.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이것을 함께 나눴는데 우리가 항상 이것을 마음에 기억하고 이 복음의 핵심을 잘 잊지 말고 기억하고 복음을 또 전하는 복음의 증인으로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